토마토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채소이자 과일입니다. 맛도 좋고 활용도도 높지만 특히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토마토를 왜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그리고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까지 토마토의 모든 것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리코펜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며 특히 심장병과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에 대한 예방 효과는 다수의 연구에서 입증된 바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비타민C, 비타민 A, 칼륨, 엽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의 리코펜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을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욱 증가하기 때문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두르고 구운 토마토나 토마토 소스를 활용한 요리는 매우 건강한 선택입니다. 토마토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매우 훌륭합니다. 열량이 낮고 수분이 많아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는 적기 때문에 체중 감량 중인 사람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도와주고 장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죠. 첫 번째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잘라서 샐러드에 넣거나 간단히 간식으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리해서 먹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익힌 토마토는 리코펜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스튜, 파스타 소스, 오믈렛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 주스나 스무디로 마시는 방법입니다. 다만 시중에서 판매되는 토마토 주스는 나트륨이나 설탕이 들어간 경우가 많아 직접 갈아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토마토는 단독으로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지중해 식단의 핵심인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의 조합은 리코펜 흡수를 높이는 대표적인 궁합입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 역시 리코펜 흡수를 도와주며 비타민 E와 함께 항산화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데 토마토의 비타민 C와 함께 먹으면 감기 예방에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지방이 적절히 들어있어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이 훨씬 좋아집니다. 이와 달리 토마토와 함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설탕입니다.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는 경우가 있는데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어 속쓰림이 잦은 사람은 공복에 다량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를 보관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냉장고에 바로 넣으면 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온에서 보관하다가 너무 익으면 그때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씻지 않은 상태로 보관해야 신선함이 오래갑니다. 토마토를 일상에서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침에 오트밀 위에 토마토를 얹어 먹는 방법, 점심엔 바질과 함께 카프레제를 만들어 간단히 먹는 방법, 저녁에는 토마토를 볶아 만든 리조또나 스튜로 활용해보는 방법 등 하루 한두 개의 토마토를 매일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항산화 성분 리코펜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생으로도 좋지만 익혀 먹을 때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마늘, 달걀 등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무심코 먹는 습관이나 보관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토마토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탁 위에 토마토를 꼭 올려보세요. 당신의 몸이 먼저 알아차릴 것입니다. 앞에서 토마토의 영양소와 궁합 음식에 대해 다뤘다면 이제는 토마토의 종류별 특징, 계절별 활용법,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토마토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생각보다 종류가 다양합니다. 크기와 맛 식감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 선택하면 훨씬 맛있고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건 홍토마토입니다. 과즙이 풍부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이라 샐러드나 생으로 먹기에 적합합니다. 익혀도 무난하지만 물기가 많아 소스보다는 조림용이나 구이에 더 어울립니다. 두 번째는 방울토마토입니다. 크기가 작고 당도가 높아 간식이나 도시락에 자주 들어갑니다. 껍질이 얇고 아삭한 식감이라 아이들도 잘 먹는 편입니다. 세 번째는 대추토마토입니다. 이름처럼 대추 모양을 닮았고 당도가 매우 높아 거의 과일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당류가 많기 때문에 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청토마토입니다. 덜 익은 게 아니라 원래 초록빛을 가진 품종입니다. 새콤하고 아삭한 맛이 특징으로 절임 요리나 피클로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토마토의 활용법도 달라집니다. 여름철에는 신선한 생토마토를 샐러드나 냉국에 넣어 시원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특히 얼음 띄운 토마토 냉스프는 더운 날 입맛을 돋우는 별미입니다.
반면 겨울철에는 구운 토마토나 토마토 수프처럼 따뜻한 조리 방식이 어울립니다. 리코펜 흡수율도 높고 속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토마토가 세계 각국 요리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토마토가 빠지면 요리가 성립되지 않을 정도로 핵심 재료입니다. 파스타, 피자, 라자냐, 스튜 등 거의 모든 요리에 토마토 소스가 활용됩니다. 특히 올리브 오일과 마늘을 함께 볶은 토마토 베이스는 유럽 요리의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살사 소스에 토마토가 필수입니다. 토마토, 고수, 양파, 라임을 섞은 생살사는 고기 요리나 타코에 곁들여 신선함을 더해줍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샥슈카라는 요리가 유명합니다. 토마토를 베이스로 한 소스에 달걀을 올려 익힌 요리로 아침 식사로 자주 먹습니다. 일본에서는 토마토를 날로 먹기보다는 카레에 넣거나 튀김 요리에 곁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토마토 간장절임이나 토마토 된장 조림처럼 전통 양념과의 조화도 즐겨 사용됩니다. 한국에서는 예전엔 주로 생식이나 주스용으로만 사용되었지만 요즘은 다양한 토마토 요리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토마토 김치, 토마토 된장찌개처럼 한식에 접목한 새로운 레시피도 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토마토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리코펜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토마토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피부 탄력과 톤이 개선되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토마토의 씨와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씹는 게 부담스럽다면 살짝 데쳐서 껍질을 부드럽게 만들거나 믹서기로 통째로 갈아 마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토마토를 더 맛있게 먹는 팁 한 가지. 설탕 대신 약간의 소금이나 발사믹 식초를 곁들이면 토마토 고유의 단맛이 더 살아나고 당 흡수도 줄일 수 있어 훨씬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세계인의 식탁을 책임지는 건강 파트너입니다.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먹을수록 몸이 좋아지는 기특한 음식이죠. 토마토 하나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